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레위기 1장 1절부터 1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주님께서 모세를 회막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 가운데서 짐승을 잡아서 나 주에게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누구든지 소나 양을 제물로 바쳐라. 바치는 제물이 소를 번제물로 바치는 것이면 흠없는 수컷을 골라서 회막 어귀에서 바치되 나 주가 그것을 기꺼이 받게 하여라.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번제물의 머리 위에 자기의 손을 얹어야 한다. 그래야만 그것을 속죄하는 제물로 받으실 것이다. 그런 다음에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거기 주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아야 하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은 그 피를 받아다가 회막 어귀에 있는 제단 둘레에 그 피를 뿌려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저며 놓으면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제단 위에 불을 피우고 그 불 위에 장작을 지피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고기 저민 것과 그 머리와 기름기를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버려놓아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내장과 다리를 물에 씻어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모두 제단 위에다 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바치는 제물이 가축대 곧 양이나 염소 가운데서 골라서 번제로 바치는 것이면 흠없는 수컷을 골라 제물로 바쳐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그 제물을 주 앞 곧 제단 북쪽에서 잡아야 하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은 제단 둘레에 그 피를 뿌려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고기를 저미고 그 머리와 기름기를 베어 놓으면 제사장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그것들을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버려놓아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내장과 다리를 물에 씻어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받아다가 모두 제단 위에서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나 주에게 바치는 제물이 날짐승을 번제물로 바치는 것이면 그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 가운데서 골라 제물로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그 날짐승을 받아서 제단으로 가져가고 그 목을 비틀어서 머리를 자르고 그 머리는 제단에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으로 흘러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제물의 멱통과 그 안에 있는 오물을 떼어내서 제단 동쪽에 있는 잿더미에 버려야 한다. 그가 두 날개를 잡고 그 새의 몸을 찢어서 두 동강이 나지 않을 정도로 벌려놓으면 제사장은 그것을 가져다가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사 위에 얹어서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1절부터 2절은 제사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짐승을 잡아 바치는 제물로 제사를 명령하셨습니다. 3절부터 9절은 소를 살라 바치는 규정입니다. 소를 바칠 때에는 흠없는 수컷을 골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도록 바치되 바치는 사람이 제물을 안수하여 속죄의 제사를 드리며 자기 손으로 소를 잡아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저며 놓습니다. 제사장은 그 피를 받아 제단 둘레에 뿌리고 제물을 태웁니다. 이렇게 하여 불타는 제물의 향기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를 드리는 규정입니다. 10절부터 13절은 양이나 염소를 살라 바치는 규정입니다. 양이나 염소를 바치는 제사 규정의 세부 내용은 소를 바치는 규정과 거의 같습니다. 다른 점은 도살 장소가 제단 북쪽으로 명시되어 있다는 점과 안수 명령이 생략되었다는 점입니다. 14절부터 17절은 날짐승을 살라 바치는 규정입니다. 날짐승을 바치는 규정에는 수컷을 바치라는 규정이 없으며 오물 처리 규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죄를 사함받는 예배. 본문은 구약의 제사 규정 중에서 번제를 다룹니다. 번제는 바치는 자의 죄를 제물에 전가하여 속죄하는 제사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번제의 제물은 소, 양이나 염소, 날짐승 등에서 드릴 수 있었고 세 종류의 제물에 차등이나 차별은 없었습니다. 제물의 가격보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자신의 죄를 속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러운 것들을 제하고 모든 것을 태워 향기를 올려드리는 제사의 방식은 예배를 드리는 이의 전적인 헌신을 상징하며 예배의 수평적 기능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수직적 기능에 번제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죄를 사함받는 사람들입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예배의 향기로 올려드리는 새로운 시작. 코로나 3년차의 1, 2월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3.1절과 새학기, 사순절이 있는 이 3월을 얼핏 극적이지도 역동적이지도 않은 레위기 묵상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신앙의 본질이 무엇이며 신앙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가르쳐줍니다. 신앙은 하나님께 삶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전적인 헌신의 마음입니다.
예배는 그 삶의 전부는 아니지만 그 삶의 출발점이요 종착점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예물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드리는 헌신의 마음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죄인들을 용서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마음을 돌아보고 가다듬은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담아 향기로운 예배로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인과 공동체가 되라고 본문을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쟁과 기근과 역병으로 인하여 고통스러운 계절에 레위기를 통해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의 삶은 무엇인가를 생각합니다. 깨어진 세상, 고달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온 마음을 드리며 예배를 통해 새로워지는 은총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한 해를 살게 하여 주십시오. 전쟁과 기근과 역병으로 인하여 고통스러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